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 훈훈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재테크 정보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일요일 밤 열한 시 십이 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오늘은 하루 종일 좀 편히 쉬었습니다. 제가 보통 평일은 그날 급등할 만한 주식들 그리고 스윙으로 가져갈 만한 강세 섹터들 중심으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토요일에는 보통 주식 큐 앤 에이, 또 일요일엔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라든지 좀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 그 주에 시장에서 좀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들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삼프로티비 대선 특집 이런 식으로 제목을 잡았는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삼프로티비라고 하면 이제 구독자 백육십칠만 명의 주식, 그러니까 경제 채널 중에서는 가장 많은 구독자를 가진 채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채널이라고 할 수 있고, 특히나 그 시청자층은 대부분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정도에 이르기 때문에 젊은 층에게는 굉장히 크게 인지도가 있는, 그리고 또 주가 영향에도 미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통 콘텐츠가 한 십만 회 정도 한 회당 나오는데, 어제 그 삼 프로가 묻고 뭐 대선 후보가 답하다라는 시리즈로 지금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를 초청을 해서 뭐 주식 또는 자본시장 그리고 뭐 부동산에 대한 얘기, 얘기들을, 토론들을 좀 이어갔는데, 이 조회수가 지금 하루 만에 보시는 것처럼 백사십삼만 회를 기록을 했고요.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약 한 백십만 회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도 사실 두 시간이 좀 넘는 방송이었고 두 후보를 합치면 거의 네 시간 가까운 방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꼼꼼히 꼼꼼히 봤고, 일단 유력한 대선 후보 두 명의 또 그 내용이기도 했었고요. 또 과연 이런 것들이 시장에, 주식시장에 좀 긍정적인 시그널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누가 당선되든지 간에 이 관련된 정책, 유사한 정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또 그런 것들은 일단 십이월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산타랠리 지났죠. 그리고 이제 일월, 어, 대부분 이제 일월은 일반적으로 상승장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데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또 여기에서 언급한 키워드를 정리해보면 관련된 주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중심으로 오늘 좀 방송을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방송을 보고서 이렇게 댓글을 남겼었는데, 어, 좋아요가 한 천이백 개 정도 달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한 상위권 십 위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좋아요 숫자로는. 댓글이 한 이만 개, 이만 개 좀 넘게 달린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별말 하는 건 아니었고요. 저도 어쨌든, 어, 두 대선 주자들의 철학과 비전을 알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다.
그리고 사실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도 이 방송을 많이 볼 테고, 또 아무래도 재테크 채널이다 보니까 정치 이슈가 굉장히 민감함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정치와 경제는 떨어뜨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저도 이제 복귀 방송에서 항상 아홉 시 뉴스 같은 거를 헤드라인 같은 것만 다 찝잖아요. 정부 정책과 주가 영향은 굉장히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정부가 어느 항목에 투자를 하겠다, 어느 섹터에 투자를 하겠다. 예를 들면 메타버스가 될 수도 있고 에이아이 또는 뭐 배터리, 반도체 클러스터 이런 것들에 대한 정책 발표가 이루어짐에 따라서 거기에 관련된 주들이 굉장히 급등을 하기도 하고 그게 뭐 한 달 내내 상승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현재는 특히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자 기사인데 거의 박빙이죠. 현재 이재명 씨하고 윤석열 씨가 후-, 두 후보가 박빙이고 어느 후보가 앞서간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청년 표심이 상당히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프로 채널은 그 이십 대, 삼십 대에서 가장 많이 보는 경제 채널임에도, 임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어떤 여론이 형성되냐에 따라서 사실 저는 지지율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월요일, 화요일에 이제 지지율 변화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어, 댓글을 보면서 좀 느낀 점이 뭐였냐면, 제가 이제 이준석 씨를 이제 좋아하는데 뭐 특별하게 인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뭐 그런 논리적인 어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좋아서 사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분이 이제 하는 채널 또는 어떻게 방송 출연한 것들의 댓글들을 보면은 청년들이 굉장히 우호적인 댓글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대략 보면. 그래서 그게 이제 여론화가 됐고 결국엔 당대표 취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번에 그 삼프로티비 두 후보의 댓글들을 보면은 이재명 씨가 굉장히 압도적으로 우호적인 댓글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물론 기존의 지지자들일 가능성도 있고 당원일 가능성도 있지만 생각보다 토론을 또 자기네, 어, 자신의 생각을 굉장히 정리를 잘 하셨고, 일단 기본적으로 주식 경험이 있는 분과 없는 분의 차이였기 때문에 관심도에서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최소한 이번 토론에 있어서는 이재명 씨가 굉장히 우세한 토론을 했고 거기에 따른 영향력이 분명히 이번 주 안에 드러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어, 세 개의 장표로 채널에 이제 이번, 어, 이재명 씨 후보를 중심으로, 왜냐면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뭐 공매도 같은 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조금, 어, 일반화적인 얘기를 좀 했을 뿐이고 부동산 쪽에 오히려 좀 포커싱을 맞췄었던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한 게 없어서 사실 다룰 만한 게 없었고, 어쨌든 저는 주식 투자를 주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관련돼서 이재명 씨 중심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워드들을 제가 언급을 해놨는데 뒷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언급된 키워드들은 코스피 오천, 이거는 토요일에도 이재명 씨가 어, 지방에 내려가서 했었던 발언 중에 하나죠. 아무래도 뭐 청년층의 또 주식 투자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한 부분도 있고 뭐 누구나 바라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공매도, 그리고 투명성 이런 얘기들을 했고, 작전 세력을 처벌하겠다. 그래서 금감원에 인력을 충원하겠다라는 얘기, 연기금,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의 비중을 확대하겠다라는 얘기도 했고요. 그다음 산업구조 개편에 대한 얘기들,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제조업 기반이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 빅테크 기업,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지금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것처럼 인터넷 기업이라든지 관련된 첨단 기술 중심으로 산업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얘기, 그다음에 에너지 고속도로, 배달특급, 기본주택, 금융교육 의무화 같은 키워드들을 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부동산이 꼭지다라는 발언도 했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주식시장이 부동산 시장보다 더 앞으로 우세할 것이다라는 발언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상화폐 시장을 인정하는 발언도 했고, 공인된 가상자산을 발행하겠다는 계획도 조만간 발표할 것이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경기도에서는 바우처 관련된 것들도 오랜 기간 운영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과 관련된 것들인데 당연히 관련된 주들이 있겠죠. 이미 시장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큰 폭으로 조정으로 받아서 지금 추세 전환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뒷부분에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사화된 것들 중심으로 일단 설명을 먼저 드리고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코스피 오천이라는 말이 가장 와닿죠. 그리고 윤석열 씨 같은 경우 부동산세 완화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번 방송 삼프로티비에 나와서 두 후보가 했었던 가장 탑픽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이재명 씨 중심으로 좀 설명을 해보면은, 일단 코스피 오천 시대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뭐 일단 현재 삼천만 된 것도 사실은 거의 코로나 시절에, 시절에 이제 기적적, 기적과도 같은 일이죠. 사실은 뭐 삼천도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수치였는데 대부분 뭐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선에서 어 굉장히 오랜 기간 박스피를 이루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오천이란 말을 언급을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주식시장에는 당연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주식시장에 대한 valuation을 또 정부 투자, 그 다음에 개조, 제도 개편을 통해서 어쨌든 앞으로 더 시장을 육성해 나가겠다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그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그분의 주장으로는 이제 국내 주식시장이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코스피 지수의 선행 주가 비율, 뭐 피이알을 거론을 하면서 뭐 미국, 외국과 같은 경우는 평균 열일곱 배에서 열여덟 배 정도까지 가니까 약 우리나라가 이제 저평가돼 있고, 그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만 상승을 해도 약 사천을 넘지 않겠냐. 그래서 뭐 임기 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충분히 그 정도 갈 수 있겠다. 어쨌든 이런 것들은 정부에서 특별하게 사실 대통령이 뭐 주식시장에 대해서 우호적인 발언을 한 거는 저는 특별하게 기억은 나지 않거든요. 역대 대통령들도 보면은. 그래서 뭐 코리아 펀드라든지 뭐 이런 뭐 반도체 소부장에 대한 펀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있긴 했었지만, 그거 외에는 특별한 게 없었는데 어쨌든 이런 발언을 했다는 거는 주식시장에 기본적으로 당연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뭐 세력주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게-, 경험도 본인이 이제 삼십 년 전에 이제 이런 세력주에 대해서 당했었던 경험도 얘기를 했었고요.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었던 경험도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그런 것에 대해서 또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도 어, 엄중히 처벌을 하겠다. 미국처럼 강하게 처벌을 하겠다. 그런, 어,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주가 조작 행위에 대해서는 엄벌을 하겠다. 그래서 그런 방안 중에 하나로서, 어, 금융감독원의 직원 수를 대폭 늘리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결국엔 시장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기관 투자자, 작년에는 이 이슈가 상당히 컸었죠. 연기금이 지금 현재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그 주식 투자, 국내 주식 투자 비율, 대부분은 이제 해외 채권과 해외 주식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국내 주식에 조금 더 비중을 높이는 거를 뭐 거기에 대한 의견을 좀 얘기했었고요. 그리고 큰 개미 출신의 대통령을 뭐 맞이할 수도 있다라는 발언도 하면서 본인이 이 개인 투자자, 즉 개미임을 좀 강조하는 발언도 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정서적으로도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자본시장 육성에 주력을 하겠다. 거기다가 이제 부동산이 꼭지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표현들도 물론 정부에서는 당연히 지금 부동산 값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막차 타신 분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아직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작년에 올해 영끌해서 주택 소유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런 분들에게는 사실 그렇게 달갑지는 않은 소리 같아요. 그래도 아직은 뭐 주택 마련하지 못한 청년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어쨌든 간에 뭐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발언이긴 한데 어쨌든 산업 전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부동산이 꼭지고 앞으로는 주식시장이 부동산 시장을 능가하게 되는 건 맞다라고 좀 확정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물론 이게 경제 채널이고 좀 더 주식시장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삼프로티비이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앞으로의 어떻게 보면 정책 방향, 어느 정부가 들어서든지 간에 부동산 값은 좀 잡으려고 할 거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 그 유동성을 어디로 옮길지가 문제인데 그렇다고 가상화폐를 육성하기는 좀 힘들고 현재로서는 결국엔 뭐 주식시장 쪽으로 그 돈을, 어, 옮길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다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양도세를 내고 국내 시장은 일 년 더 과세를 유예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대선 앞두고 일 년 정도 한시적으로 유예를 한다던가 뭐 그런 정책이 나온다면 당연히 훨씬 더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환영을 받겠죠. 지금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우리나라도 미국 시장과 똑같이 양도세 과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일 년만 사실 유예돼도 유동성이 어느 정도 부동산으로 갈 유동성이 주식시장으로 올 수 있다는 거는 상식적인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이슈들도 좀 얘기를 했었고, 예전부터 계속 강조해왔던 기본주택에 대한 좀 언급도 했었는데, 용적률, 층수 제한, 뭐 건폐율 이런 얘기도 좀 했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익환수에 대한 얘기도 했고, 공공주택 모델, 그리고 싱가포르의 공공주택 모델 얘기하면서 결국에는 뭐 약간 중국도 약간 이런 식이죠. 지금 나라가 토지를 소유를 하고 있고 위에 지상권만을 인정하는 그렇게 이제 주택 거래를 하는 방식인데, 어쨌든 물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설명하는 분들도 있어요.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내 집이 아니고 이건 결국엔 장기 임대주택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뭐 여기에서 설명하는 내용이 이랬던 것 같아요. 거기까지 가기도 조금 벅찬 분들이 자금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약간 그래도 한 십 년, 이십 년 이런 뭐 장기 임대주택을 통해서 약간 자금을 마련해서 결국엔 자기 주택을 갖기 위한 약간 사다리 정도의 역할 정도로 좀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계속 언급을 해왔던 기본주택 관련해서도 관련된 주식들이 내일은 어느 정도 이런 영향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겠죠. 또 이런 발언을 또 했어요. 이재명 테마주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뭐 내 동문이라고 하고, 뭐 내가 성남시장 할 때 뭐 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그런 테마주들이 어 연결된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재명 테마주를 절대 사지 마라, 그런 얘기들도 했죠. 이런 것들은 물론 시장에는 관련된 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뭐 좋진 않겠죠. 좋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지율이 상승을 한다면 관련된 주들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특히나 대선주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수제재차라고 제가 주식 강의할 때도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수급이 모든 것을 앞선다. 그래서 수급 다음에 재료고, 재료 다음에 재무제표고, 재무제표 다음에 차트다 라는 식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발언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공인된 가상자산을 만들겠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이거는 이미 구체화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좀 있으면 이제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결국엔 그래서 이제 그 정용진 씨인가요? 정용진 씨인가가 이 표현도 했었죠. 뭐 재명코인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어쨌든 관련된 뭐 경기도에서 이미 비슷한 형태의 지금 뭐 지역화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엔에프티에 붙이든 또는 씨디비씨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런 가상화폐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런 것과 관련된 주들이 일단은 움직이겠죠. 움직이고 나서 추가적으로 좀 테마가 형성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앞부분은 이제 어쨌든 내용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었고, 뒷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재명 씨가 이제 그 주식 투자한 경험들, 그리고 자기가 수익을 많이 냈던 경험들도 공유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뭐 아이엠에프 때 말 그대로 큰 돈을 잃게 된 경험, 그다음에 뭐 세력주에 당했었던 경험, 뭐 이런 것들을 좀 언급을 하면서 세력들에 대해서 상당히 반감을 나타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뭐 정책적인 것들도 물론 영향이 있지만 어, 감정적으로, 어, 정서적으로 좀 이런 개인 투자자들, 그 프로를 시청한 시청자들에게는 그분들이 최소한 주식 투자자라면 항상 그 기울어진 운동장에 대한 인식이 있을 거기 때문에 공매도에 대한 불만들, 그리고 또 이런 외국인 세력, 또 기관 세력에 대한 불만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감정적으로 달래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 이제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김동완 패널이 비슷한 질문을 하긴 했어요. 뭐 공매도에 대한 얘기도 물어봤었고 했는데, 어 그냥 뭐 약간 사실 일반적으로 누구나 아는 얘기들을 좀 답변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중심으로 뒷부분에 좀 언급을 하셨던 것 같고, 근데 그 상황을 이해는 가는 게 그분은 이제 어 어쨌든 고위공직자 할 때 주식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은 투자한 경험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들도 이제 대부분 다 예금 투자를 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셔서 어쨌든 주식 투자에 대해, 주식 시장이나 뭐 이런 투자에 대해서 정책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한 것이 없어서 그 부분을 일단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프로티비 이제 이재명 후보 관련돼서 방송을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코스피 오천을 언급한 부분은 당연히 주식시장에 최소한 이번 주라도 긍정적인 시그널, 그리고 뭐 만약에 당선 지지율이 좀 높아진다면 주식시장이 좀 더 긍정적인 시그널을 가져올 수 있겠고요. 공매도에 대해서는 폐지를 언급하진 않았어요. 유지를 하되, 왜냐하면 뭐 모건스탠리 지수라든지 이런데 결국에는 이머징 마켓을 벗어나려면 선진화 지수에 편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 있어서는 공매도를 유지하겠다. 다만 투명성을 강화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매도 세력이라든지 공매도의 뭐 대차 상환 이런 얘기도 좀 언급을 했었고요. 작전 세력을 처벌하겠다. 그렇기 위해서는 그 모니터링하는 금감원 인력을 충원을 대폭으로 하겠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다음에 연기금 비중 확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기관 투자자들이 수급을 좌우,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비중 확대에 대한 의견도 간단하게 밝혔었고, 산업구조 개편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조업 기반의 이제 우리나라가 뭐 지금 이천 년대까지 그렇게 살아왔는데 현재는 뭐 아무래도 아이티 기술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고부가가치 산업, 그다음에 인터넷, 빅테크 기업과 같은 빅데이터 사업, 뭐 에이아이 사업, 뭐 로봇 사업 이런 것들을 결국엔 확대되겠다는 얘기죠. 그런 거에 관련된 뭐 얘기했으니까 조, 좋다고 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를 저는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해하는 부분이 이래요. 어, 어느 지역이든지, 예를 들어서 거제도든 어디든 간에 어느 지역에서든지 풍력이든 태양열이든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고, 그런 것들을 마치 경부고속도로처럼 전선을 연결해가지고 어디에서든 시골에서든 어디에서든 생산하는 에너지들을 융합을 해가지고 뭐 하겠다. 결국엔 그것들의 중심이 되는 것은 재생에너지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된 뭐 풍력주라든지 재생에너지 관련된 주, 그다음 태양열 관련된 주, 수소 뭐 이런 거 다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한 관련된 주들도 있을 거고, 배달특급이라고 해서 지금 경기도에서 뭐 그 이재명 씨 말로는 이제 뭐 양평에서는 뭐 이런 쿠팡이츠나 이런 그 이런 배달앱도 이겼었다고 표현을 하셨는데 어쨌든 그 관련된 주식들도 있을 거고요. 제가 예전에도 테마주를 한번 정리해드렸었거든요. 그 주식들도 한번 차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기본주택 관련된 주도 제가 여러 번 정리해드렸었죠. 이거는 공통되는 거긴 해요. 결국에는 저시총의 그 건설주거든요. 저시총의 건설주인데 이거는 윤석열 씨든 이재명 씨든 상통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주택이든 뭐 청년주택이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되는 거라서 그런 종목들도 최근에 사실은 어 예전에 한 구월, 시월에 고점을 찍고 지금 상당히 큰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최소한 뭐 월요일, 화요일에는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금융교육 의무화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이런 관련된 교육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부동산의 시장이 좀 꼭지다는 표현을 했고, 그다음에 가상화폐 시장을 인정하는 발언, 그다음에 공인된 가상자산을 발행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CDBC 관련된 주라든지 뭐 제가 뒷부분에 정리해드릴 건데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은 어 제가 뭐 이재명 씨 관련된 주는 사실 상당히 많아요. 제가 이제 이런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어 정리를 해놓고 있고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긴 했는데, 최근에는 어 오미크론과 이런 뭐 에프오엠씨 회의 때문에 대부분의 대선주들이 묻혔거든요. 어 탑상승, 탑 그 삼십, 상승률, 상승률 삼십에도 거의 하루에 한두 종목밖에 못 들어가요. 예전에는 막 열 개씩 들어갈 때가 있었는데 팔월, 구월에는 어쨌든 대선 후보가 확정된 이후에 오미크론이 터졌기 때문에 상당히 정책주마저도 약하다. 인물주는 말할 것도 없고 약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좀 정리를 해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그 옴니시스템, 누리플렉스, 코코미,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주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 수산 아이엔티, 카스, 프리미엄, 프리엠스, 형지엘리트 이런 것들은 원래 인물주였던 것들, 인물주였던 것들 중에서 최근에 그나마 상승률이 있는 것들 보시는 것처럼 씨에스가 금요일날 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수산 아이엔티가 십삼 퍼센트, 카스가 한 팔 점 구 퍼센트. 물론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반토막 가까이 수준이에요. 그렇지만 어쨌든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 흐름이 있는 것들, 그나마 정배열 쪽으로 조금은 가고 있는 것들, 아직은 제대로 된 정배열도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 다 역배열이고 하여튼 그런 것들이고, 이니텍 같은 경우는 배달특급 관련된 종목, 여기에도 이미 많은 시세를 주고 지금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곳들이죠. 뭐 일단 그 정도 체크하면 되실 것 같아요. 나머지 것들도 많긴 한데 일단은 그런 것들이 조금 시장에서 움직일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기본주택 관련된 주들 상당히 많죠. 여기도 보면은 많은데 그나마 차트가 조금 나은 거, 지금 보면 최근에 좀 시세를 준 남간토건이라든지 여기 같은 경우도 매집이 충분히 매집이 되고 지금 오랜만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보시면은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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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이 거래량이 좀 올라가면서 지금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일성건설. 일성건설도 최근에 좋았는데 그나마 다른 데보다는 주가 흐름이 하락 추사, 추세보다는 좀, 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보면은 쌍바닥 이루고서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현재 차트를 이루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나머지 동신건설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서한, 뭐 케이디 이런 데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바닥을 찍고서 좀 어, 주가 흐름이 괜찮은 편인데, 나머지 이쪽에 보면은 다 하락 추세예요. 보시는 것처럼 범양건설, 뭐 예전에 그 제가 다 다뤘었던 종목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추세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최소한 들어가더라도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추세가 어느 정도 횡보, 그나마 횡보라도 하는 것들 들어가셔야 된다. 이런 것들은 다 좀 하락 추세죠. 이건산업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보다는 좀 윗단에 있는 것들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상화폐 관련된 주가 지금 한 달 정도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저도 이제 한 삼 주 전에는 비덴트나 위지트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이십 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뭐 한동안은 볼 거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비덴트가 다시 이렇게 좀 횡보를 거닐면서 어, 어쨌든 정배열 추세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인데, 지금 가상화폐에 대해서도 좋은 움직임을, 좋은 발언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대 양봉이 하나 정도 나와보면은 정배열 추세 전환이 되죠. 그렇게 되면은 비지트도 다시 뭐 신고가 흐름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흐름을 위지트와 비지트는 체크를 해봐야 된다. 한 티사이언티픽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 하나투자증권도 현재 오일 이십 선은 이탈을 아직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흐름, 우리기술투자, 그나마, 어, 두나무 관련된 주 중에서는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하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좀 강하네요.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정도 될 수, 될 것 같고, 빗선 관련된 중에서는 비덴트, 위지트, 티사이언티픽 이 중에서 거래량 늘고 차트 괜찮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CDBC 관련된 주도 최근에 다시 주가 흐름이 괜찮죠. 그 중에서는 일단 대장주는 한국컴퓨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한국컴퓨터가 이제 금요일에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상승했었죠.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 급등 흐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한일네트웍스 또 주가 흐름 괜찮죠. 주가 흐름 괜찮고 모든 이동 평선, 평균선 위에 있고, 어, 지금 이제 정배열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K사인, 예전에 이제 그 CDBC 관련된 주 대장주였는데, 어, 최근에 많이 주가 하락이 있었다가 그러다가 다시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서 뭐 장중한 때는 뭐 십이월 달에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하고 이런 날도 한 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 어, 그래서 다만 지금 이십 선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쨌든 씨디비씨에 대한 좋은 흐름이, 좋은 재료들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옴니시스템이나 누리플렉스 같은 경우도 일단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오일선은 지지하고 있고요. 이십선은 이탈한 상태지만 차트가 괜찮죠. 괜찮은 편이어서 어, 이번에 아무래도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 월요일에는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있지 않을까, 좀 주목을 장추에 좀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대장주를 봐야 되니까 어쨌든 옴니시스템이 좀 더 대장주죠. 그리고 이쪽에 이 아랫단에 있는 것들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저는 대선주는 사실은 좀 시기는 좀 많이 지났다고 보고 있고요. 워낙 대선주를 먹는 큰 이슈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대선이 지금 십일 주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대선주 관심 있는 분들은, 급등주 하시는 분들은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분들은 만약 대선주 난 전혀 관심이 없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뭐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는 반도체, 로봇, 토스뱅크 관련된 주들, 일단 제가 이제 금요일 방송 안 보신 분들은 어, 월요일에도 똑같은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당연히 로봇주는 급등하겠죠. 그런 종목들 좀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흐름은 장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이십팔 일 전에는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결국에는 배당을 안 받으려는 세력들도 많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도 배당을, 배당을 피하려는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고-, 고정 댓글에 주식토론방, 주식스터디, 경매스터디, 수익형 블로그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제가 어쨌든 좀 간단하게 좀 언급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사실은 어떤 방송을 보건 어떤 재료를 봄에 있어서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좀 관심을 갖고 찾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 예전에 삼 개월 전에도 이제 오징어 게임이 방영이 됐을 때 추석 기간 때 추석 지나자마자 제가 바로 오징어 게임 관련된 주들 정리해서 올렸었죠. 다른 방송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제가 정리해서 올렸었고 그 종목들이 바로 급등을 하고 상한가를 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어떤 이슈든지 간에 이렇게 선점해서 빠르게 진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이 재료가 장기적으로 갈 건지 또는 단기에 그칠 이슈인지를 판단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내일 아침에 뭐 대선 지지율, 후보 지지율들이 나오게 된다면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월화수의 지지율 차이도 거기에 따른 변화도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내일은 제가, 어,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새벽에 그냥 간단하게 지난 금요일에 복귀 방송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하고 저도 좀 내일 아침부터 업무가 좀 많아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